자, 오늘 제가 멤버십을 시작을 했는데 어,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어요. 왜 휴대폰으로는 가입이 안 되고 그 피씨에서만 가입이 되느냐. 제가 이제 해보니까 휴대폰에서는 잘 이게 안 뜨더라고요. 근데 이제 가입을 이렇게 다른 분 채널 이렇게 가입을 눌러보면 어, 이렇게 절차가 뜹니다. 예. 그리고 뭐 구글 페이 해가지고 이렇게 뭐 카드 비밀번호 이렇게 해갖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기능이 휴대폰에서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잘 모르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, 예, 여하튼 그런 것 같습니다. 예, 질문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더 알아보세요. 저도 잘 몰라가지고. <laughs> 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 노트북으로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이제 보이거든요. 이제 멤버십 가입할 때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구글에 이제 가입을 되어 계셔야겠죠. 뭐 그런 것 같아요. 음. 자, 여기까지.